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선샤인 나만 믿어요. 행복하게 해줄게요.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사랑 끝까지 그댈 지켜줄게요.
아름답고 순결한 너의 모습에서 우린 하나님 형상을 보네. 아직 작고 너의 모습에서.
난 꿈을 꾸고 있나요? 내 옆에 그대 하얀 웃음 뒤로 숨어 눈물이 흐르고 있죠. 천사 같은 그대여 정말 고마워요. 눈이 부셔 볼 수 없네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그댈 좋아.
오늘은 지훈이 처음 드레스 입은 날이에요.
네. <laughs> 시간 없으니까요. <laughs> 이따 볼게요.
근데 원장님 한번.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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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합이야 사랑해.
합이야 사랑해요. 그래.
해봐. 해봐. 연슬아.
해봐.
언니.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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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합이야 사랑해.
합이야 사랑해. 시작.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성민이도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아직 아직. 자.
아들아 생일 축하한다. 한다. 한다.
자, 안녕하세요. 성시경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하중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시작.
아버님의 어머님의 축하드려요.
환갑을, 생신을 축하드려요.
오늘은 아버님의 환갑을 맞이해서 아버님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
넉넉한 인심. 아버님께서는 주변 분들에게 항상 끊임없이 넉넉하게 베푸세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은 항상 말랐었죠.
저만 빼고요.
자, 두 번째 장점.
화려 아니요, <laughs> 너무 왜 이러니? 빼어난 외모. 아버님께서는 환갑을 맞이하셨지만 빼어난 외모를 자랑하세요.
저랑 안 닮았죠? 자, 세 번째 장점.
말빨의 달인. 아버님께서는 평소 점잖으시고 말수가 없으시지만 어머님과 싸우셔, 싸우셔서는 한 번도 진 적이 없으세요.
그건 저랑 닮았죠?
시작.
첫 번째 단점.
머리숱이 적다.
조금 시원하시죠? 두 번째 단점.
밥값 내기의 달인.
오늘은 저희가 쏠게요.
쏠게요.
세 번째 단점.
아빠, 항상 저희를.
아버님께서는 단점이 없으신 게 단점이시랍니다.
아빠, 엄마 항상 여지까지 저희를 가족들을 위해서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제는 저희가 다 크고 이제 결혼도 다 누나도 하고 저도 하고 다 컸, 컸으니까 앞으로는 아빠와 엄마 두 사람을 위해서 이제 남은 인생 편안하게 정말 두 분만 오순도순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도 아버님, 어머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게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시작. 안녕하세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사계절 동안 방방곡곡을 다니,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시면서 고생하신 아빠를 생각하며 지낸 지 벌써 육십 년이 흘렀습니다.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운 날에 말은 안 했지만 되게 고생하신 아빠 생각하면서 가슴 아파했던 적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아빠가 어느 자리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저희 가족에게는 가장 자랑스럽고 든든하고 소중한 아빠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사랑하는 장모님, 철없는 사위의 장난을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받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이 지난 삼십삼 년간의 그런 사랑을 저희도 본받아서 저희도 영원히 아름다운 사랑과 행복한 가정을 꿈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 전국 방방곡곡의 여행이 아니라 세계의 방방곡곡의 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제가 능력 있는 사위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아빠.
어머님, 축하, 축하해요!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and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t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시작! 시, 시작.
시작!
You raise me up
동그라미야.
근데 어머님 너무 앞으로 나오셔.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